자신의 100번째 출전인 율곡. 경기 시작합니다. 오늘의 제4경기 홍소 율곡과 청소 도구가 머리를 맞댔습니다. 자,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율곡 도구, 뿔치기 도구. 자세 낮추고 있습니다. 율곡. 힘껏 밀어봤습니다. 청소 도구. 받아주고 있습니다. 율곡. 자, 공격적인 자세의 도구고요. 도구의 밀치기. 방향을 바꿔줍니다. 홍소 율곡. 홍소 율곡 100회째 출전이지만 승부만큼은 정정당당하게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전진합니다. 청소 도구. 중앙에서 앞에 있는 상대 바라보는 두 싸움소. 베테랑 중에 베테랑인 홍소 율곡. 오늘 독한 마음을 품고 나왔습니다. 청소 도구. 중앙에서 밀치기. 5살의 도구 겁없이 공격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고요. 지그시 그런 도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홍소 율곡이. 가볍게 밀치기 자세. 밀어봅니다. 도구, 도구의 밀치기. 여전히 자세를 낮추고 있습니다. 홍소 율곡. 금일 패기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청소 도구. 현재 5연패 중입니다. 오늘 그 연패에서 한번 벗어나봐야겠죠. 상체를 한번 흔들어 봤습니다. 홍소 율곡. 가운데서 밀치기. 힘껏 밀어보고 밀치기. 청소 도구 바깥쪽으로 밀려났습니다. 율곡. 중앙으로 들어옵니다. 홍소 율곡이. 다시 밀치기. 청소 도구. 도구의 밀치기. 양측 싸움소 밀치기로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밀어보려는 도구, 버티는 자세 홍소 율곡. 율곡.
바깥쪽에 있습니다. 홍소 율곡. 조금 더 밀어보는데요. 도구. 울장까지는 거리가 아직까지는 여유 있는 상황입니다. 홍소 율곡. 받아치려 하는 율곡. 힘으로서 저항합니다. 청소 도구. 밀치기 도구. 오늘 힘 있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청소 도구. 살짝 외곽 쪽에 걸쳐 있습니다. 홍소 율곡. 아직까지는 막상 막하의 승부를 펼치고 있는 두 싸움소. 중앙에서 자리 싸움을 계속해서 펼치고 있고요. 무리하기보다는 본인의 힘을 상대에게 비추고 있습니다. 도구. 제4경기 1라운드 경기 시간 4분을 지났습니다. 앞전에 치러진 경기들 순식간에 끝이 났었습니다. 그 아쉬움을 두 싸움소가 달래주고 있습니다. 도구 율곡. 중앙에 들어왔습니다. 홍소 율곡. 상체의 힘을 잘 끌어내고 있습니다. 청소 도구. 중앙에서 밀치기 자세 밀어내는데요. 도구. 방향이 살짝 뒤쪽입니다. 홍소 율곡. 전진합니다. 도구. 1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옆을 노려보는데요. 도구 받아내는 율곡. 뿔거리 자세 다시 밀치기. 제4경기 경기 시간 5분을 지나 라운드 2라운드로 들어가겠습니다. 1라운드 동안 굉장히 공격적인 모습을 계속해서 비춰주고 있습니다. 청소 도구. 그것을 무심히 받아주고 있습니다. 홍소 율곡. 중앙에서 밀치기. 모래판 중앙에 서 있는 두 싸움소. 승부는 다시 원점인 상태. 오늘만큼은 승리를 한번 해보고 싶다는 의지가 보이는 도구고요. 기회를 엿보고 있겠죠. 홍소 율곡. 산전수전 정말 많은 것을 겪어왔습니다. 율곡.
밀치기 자세에서 상대방 바라봅니다. 두 싸움소. 계속해서 힘겨루기. 올라운드의 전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무승부의 기록을 가지고 있고요. 율곡. 지금까지 승리는 1라운드에서 두 차례 있었습니다. 현재는 2라운드. 청소 도구. 앞으로 전진합니다. 청소 도구. 기합을 한번 불어넣어주는 두 조교사. 중앙을 등지기 시작합니다. 청소 도구. 힘을 한번 짜내보는데요. 청소 도구. 도구의 밀치기. 더 이상 밀리면 좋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홍소 율곡. 자, 여기서 옆을 내주면 굉장히 위험하고요. 자세가 살짝 무너졌습니다. 도구. 오늘 승리에 대한 욕심이 보입니다. 청소 도구. 하지만 상대는 베테랑 중에 베테랑 홍소 율곡. 중앙으로 들어왔습니다. 두 싸움소. 바깥쪽으로 밀릴 때마다 자세를 바꿔감으로써 중앙으로 들어오는 율곡. 이것이 경험 있는 싸움소의 모습이겠고요. 패기 있는 계속해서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청소 도구. 힘겨루기. 잠시 호흡을 한번 관리해보는 두 싸움소. 상체에 체중을 실었습니다. 자세 낮춥니다. 중앙에 서 있는 도구 율곡. 밀 준비합니다. 도구. 크게 밀리지 않았습니다. 율곡. 앞다리를 뒤쪽으로 빼고 체중과 힘을 싣고 있습니다. 청소 도구. 밀치기 도구. 밀어보는데요. 도구. 밀릴 때마다 방향을 바꿔주고 있습니다. 홍소 율곡. 중앙에 서 있습니다. 청소 도구. 양측 싸움소 밀치기를 계속해서 경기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걸치기 시작합니다. 율곡. 안쪽으로 들어갈 틈을 찾고 있는데요. 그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청소 도구. 2라운드 경기 시간 또 얼마 남지 않은 상태. 자, 은근슬쩍 방향을 바꿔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율곡. 옆을 노리는데요. 도구 내주지 않았습니다. 밀치기 도구. 베테랑답게 옆은 쉽게 내주지 않겠죠. 홍소 율곡. 오늘 몸놀림 예사롭지 않습니다. 청소 도구. 이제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외곽 쪽에 있습니다. 경기 시간 10분을 지나 두 싸움소의 경기 3라운드로 들어가겠습니다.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양측 싸움소. 계속해서 공격을 쏟고 있는 도구. 일단은 받아내주기 시작합니다. 홍소 율곡. 금일 제4경기 종료 후에 홍소 율곡의 100회 달성 수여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고객분들께서는 많은 관심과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승부의 세계는 냉철합니다. 여전히 중앙은 청소 도구의 자리. 14살의 율곡, 5살의 도구. 바깥쪽으로 밀어냅니다. 도구, 도구. 받아줍니다. 율곡. 큰 마음 믿고 한번 밀어봤는데요. 청소 도구. 안쪽으로 들어오려는 율곡. 밀치기를 서서히 준비를 하겠죠. 청소 도구. 흡사 창과 방패의 싸움처럼 계속해서 공격을 시도하고 있는 도구. 방어를 하면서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율곡. 중앙에서 고개를 살짝살짝 움직여대고 있는 두 싸움소. 들어갑니다. 도구. 이렇게 해서 제4경기 마무리 되겠습니다. 경기의 보다 정확한 결과는 양측 전광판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